설탕보다 무서운 건 이것입니다. 지금 구독하고 무병장수 시작하세요. 설탕이 모두 똑같이 위험한 건 아닙니다. 특히 마시는 설탕, 액상과당이 문제입니다. 탄산음료나 과일 주스처럼 액체 상태로 먹는 당은 제2형 당뇨병 위험을 빠르게 높입니다. 탄산음료 하루 350ml 추가 시 당뇨병 위험이 25% 늘어나고 100% 과일 주스도 하루 한 잔에 5% 증가합니다. 왜 그럴까요? 액상과당은 씹지 않아 포만감이 없고 혈당만 빠르게 올리며 간에 부담을 줘 지방이 쌓이고 인슐린 저항을 높이기 때문입니다. 반면 통과일은 식이섬유 덕분에 당 흡수를 늦추고 혈당과 간 부담을 줄여줍니다. 생활팁. 과일은 주스보다 씹어먹는 걸 권합니다. 혈당 관리에 훨씬 안전합니다.